안녕하세요. 인터넷 주문 및 결제 플랫폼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과 로그인에는 네이버, 카카오톡, 구글, 애플 계정으로 간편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의 메인 화면 상단에서는 메인 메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하단으로 각 카테고리별 상점을 확인 가능합니다. 우측 배너에서는 전체 상점 찾기와 지도에서 상점 보기로 간편하게 상점을 검색 가능합니다. 상점 리스트 메뉴 클릭 시 전체 상점을 확인 가능하며 상점 썸네일에서 지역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썸네일 클릭 시 상점 페이지로 이동 가능하며 1대1 문의, 전화하기, 운영정보, 결제 방식, 판매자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1대1 문의를 클릭하여 상점 관리자에게 바로 문의가 가능하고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판매 상품을 클릭 시 상점 내 모든 상품을 확인 가능하며 상품 클릭 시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는 장바구니, 내 메뉴에 추가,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장바구니에서는 담긴 품목을 확인할 수 있고 총 결제 금액, 여러 곳으로 배송, 선물하기, 구매하기가 가능합니다. 구매하기 클릭 시 주문 결제 페이지로 이동하며 배송지를 변경하려면 주소 변경을 클릭하여 배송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배송지 추가 클릭 시 이름, 수령자, 연락처 등 항목을 입력 후 배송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품을 여러 곳으로 나눠 배송해야 한다면 여러 곳으로 배송 클릭 시 분할 배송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마이 페이지에서는 보유 포인트와 결제 완료 등 배송 관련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주문 내역, 교환, 반품 처리, 내가 쓴 리뷰, 이지오더 문의 내역, 판매자 문의 내역 등 세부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제 완료 클릭 시 결제 완료 페이지로 이동하며 상품 주문일 확인과 배송지 수정, 주문 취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주문 내역을 클릭하여 결제 상세 내역을 상품별로 확인 가능합니다. 내 정보 수정 화면에서는 비밀번호, 연락처, 주소 변경이 가능합니다. 보유 포인트 클릭 시 나의 포인트 화면으로 이동하며 사용 가능 포인트와 포인트 적립 및 소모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뷰 페이지에서는 사용자가 남긴 전체 리뷰를 확인 가능합니다. 이지오더 문의에서는 이지오더 문의 내역을 확인 가능하고 문의 내역 클릭 시 문의 내용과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 문의에서는 판매자 문의 내역을 확인 가능하고 문의 내역 클릭 시 화면 우측 하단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상점 관리자 기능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회원가입에는 별도의 인증 시스템 연동이 가능하며 자사 또는 타사의 인증 시스템과 연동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상점의 전체 통계, 문의 내역, 공지사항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우측 상단의 메뉴 아이콘 클릭 시 메뉴를 확인 가능합니다. 상품 관리에서는 상품 리스트를 확인 가능하며 필터를 통해 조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상품 등록 버튼으로 상품 등록 페이지로 이동 가능합니다. 상품 등록은 카테고리, 상품명, 상품 사진 선택 후 상품 정보 입력, 상세 정보를 항목별로 확인하고 기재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송 정책 설정과 상태 설정을 완료하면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주문 관리에서는 고객들의 상품 주문 리스트를 확인 가능하고 주문 클릭 시 주문 상세 내역을 확인 가능합니다. 교환, 반품 관리에서는 고객들의 교환, 반품 신청 리스트를 확인 가능하고 신청 클릭 시 상세 내역을 확인 가능합니다. 상세 내역에서는 회수 요청과 송장 정보 저장이 가능합니다. 상점 관리에서는 대표 이미지, 영업일, 휴무일 등 상점 정보를 수정 가능합니다. 배송 관리에서는 상품의 묶음 배송 여부를 설정 가능합니다. 관리자 기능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회원, 주문, 공지사항, 문의사항의 내용을 간략히 확인 가능합니다. 회원 관리에서는 소비자와 판매자의 정보를 확인, 수정, 탈퇴 가능하며 필터 기능을 통해 정상 회원과 탈퇴 회원만 확인 가능합니다. 상품 관리에서는 상점에 등록된 상품 내역을 확인, 수정, 삭제 가능하며 필터 기능을 통해 판매 상태별 상품을 확인 가능합니다. 주문 관리에서는 각 주문의 주문번호, 상점명, 상품 구매일, 상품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세 보기 버튼을 이용해 주문 상세 내역, 배송 상세 내역을 확인 가능합니다. 매출 내역에서는 기간에 따른 주문 내역과 주문 상태, 총 매출 합계를 확인 가능합니다. 통계에서는 기간별 방문자, 회원, 상품, 매출, 주문 등 항목을 그래프로 확인 가능합니다. 카테고리 설정에서는 상점에서 등록 가능한 상품의 카테고리를 등록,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인터넷 주문 및 결제 플랫폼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